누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은혜를 볼 줄 아는 눈입니다. 오늘이 종무예배인데요. 이 종무예배의 본문이 딱 좋아요. 한 해를 마무리하는데 은혜를 볼 줄 아는 눈을 가지고 있는가. 지나간 일 년을 돌아볼 때 그 속에 내가 내 눈에 보이는 게 은혜인가, 아니면은 은혜가 안 보이고 그냥 억울하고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내 성과가 인정받지 못하는 것 같고 이런 억울함만 보이는가. 은혜가 없어서 은혜를 못 보는 건가. 내가 성과가 대단한데 실제로 인정받지 못하는 건가. 객관인가, 아니면은 그 눈이 없어서 내가 지금 못 보고 있는 건가. 은혜를 볼 줄 아는 눈. 여기서 예수님이 성령으로 기뻐하시면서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천국의 지혜, 복음의 진리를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의 눈에는 안 보이고요, 어린아이들의 눈에게는, 눈에는 그 계시가 보인다 이거예요. 그게 아들이 원하는 자들이 그런 거예요. 아들이 원하는 자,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자들. 그게 누구냐? 어린아이들. 여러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은 누굽니까? 어른이죠. 어른. 어른의 눈은 스스로 지혜롭고 슬기롭다고 여겨요. 근데 여러분, 어른은 뭘 보나요? 어른이 지가, 자기가 한 일과 자기가 한 능력과 자기의 성과를 보나요? 아니면은 내게 주어진 은혜를 보나요? 어른, 어른들은, 우리 다, 여러분 다 어른이잖아요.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내가 어떤 성과를 냈는지, 내가 어떤 능력을 행했는지, 내가 어떤 일들을 했는지가 보이세요? 아니면은 그런 거는 잘 안 보이고 뭔가 내게 은혜로 주어진 것들이 보이세요?
내가 한 것만 보이죠? 그게 어른들의 눈이에요. 여기서 지혜롭고 슬기 있다라는 거는 자기 의, 자기 노력, 율법의 의를 가지고 있는 자가 내가 이만큼 열심히 살았는데, 내가 이런 결과물들을 만들어냈는데 그거밖에 못 보는 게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의 눈, 어른들의 눈이에요. 근데 어린이의 눈은요, 여기 네피오스라는 이 단어는 어린아이, 아주 어린아이예요. 이 아주 어린아이는 지가 한 게 있어요, 없어요? 지가 한 게 없으니까 뭐만 봐요? 아버지, 엄마만 보는 거예요. 아버지가 한 일, 엄마가 한 일만 봐요. 그러니까 자기 성과, 자기 노력을 보는 게 아니라 어린아이는 우리 아빠가 나한테 한 일, 엄마가 나한테 해주신 일, 은혜를 보는 눈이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어린아이에게 있다는 거예요. 저도 이제 애들 키워보면서 우리 서진이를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봐요, 저를. 뭐 아빠가 뭘 하나, 뭘 하나, 뭘 하나 하고 자꾸 봐. 그리고서 그걸 따라하더라고. 그러니까 자기가 한 거를 뭐 그림으로도 갖고 와요. 근데 그림으로 자기가 한 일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 사실은 뭐냐면 아빠가 내 그림을 갖고 뭐라고 말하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린아이들을 보니까 자기가 한 일을 보는 게 아니라 아빠와 엄마가 내게 하신 일이 뭔가, 내게 해주는 일이 뭔가를 보는 거예요. 어떤 때는 서진이가 그런 말도 해요. 우리 진짜 아빠 어디 있냐고. 어? 어, 지금 아빠가 진짜 아빠 어디다가 없애고 가짜 아빠가 와가지고 지금 그 자기는 언젠가 아빠를 진짜 아빠를 찾아갈 거다. 그게 뭐예요? 아빠가 한 일이 은혜롭지 않다 이거지. 그러니까 지가 한 일은 못 봐요. 지가 잘못하고 이거는 못 봐요, 애들은. 근데 내가 지가 잘못했든 잘했든 아빠가 엄마가 나한테 어떻게 향하고 있는 그거밖에 안 봐요, 애들은. 그게 애들의 눈이에요. 우리의 눈과 완전히 다릅니다. 장인어른이 이번에 그 <clears throat> 장인어른이 장로 은퇴를 하셨는데 이번 주에 그래가지고 꽃다발 들고 이제 가가지고 장로 은퇴식 예배를 한 1시간 반, 두 시간 가까이 이렇게 드렸어요. 그래서 장모님, 이제 부인, 와이프, 그 다음에 서진이, 서우 딸, 딸이 이제 내 옆에 앉아, 여섯 살짜리가 앉아가지고 한 시간 반을 이제 봐야 되는데 지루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서우가 한번 목마르다고 한번 나갔다가 또 물 먹고 오고 한 두 번 그러고, 그런데 가만히 앉아갖고 얘가 거기에 뭘 열심히 들어. 그래서 아, 신기하네, 기특하네. 그래갖고 애가 뭐 하나 여기서 딱 봤더니만 왼쪽 손가락에 뭔가를 돌리고 있는 거예요. 검지와 엄지 사이에 뭔가를 껴놓고 이렇게 막 돌리고 있는 거야. 그래갖고 그게 이제 나한테 딱 걸렸어. 그래갖고 내가 딱 마주치니까 얘가 부끄러운 듯 응? 이러면서 딱 웃는데 제가 제 손을 봤거든요. 제 손도 뭔가를 돌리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뭐야 손톱을 이렇게 뜯어갖고 제가 돌리고 있더라고. 근데 얘는 손톱이 아닌데 뭐 코딱지인지 뭔지를 하여간 돌리고 있더라고. 야, 제가 그거 보면서 얘는 뭘 본 거예요? 그러니까 아빠를 본 거예요. 아빠를. 아빠를 보고 자기도 모르게 따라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 아이들은 아무런 의도 없고 능력도 없고 결과가 없기 때문에 자기가 한 성과, 결과 이런 거 보지 않아요. 뭐만 봐요? 내게 베푸시는 은혜. 은혜만 보는 게 어린아이의 눈이에요. 어른들은 지가 한 일만 보는 거야. 지가 한 일만 보니까 맨날 뭐만 쌓이는 거야. 불만만 생기는 거예요. 억울한 거예요. 지가 한 일이 이만큼인데. 그러니까 억울한 거 맨날 억울하고 그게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이에요. 그런데 지가 아무것도 한 일이 없습니다 라고 하나님이 내게 하신 일만 보는 자, 자기 의가 없어서 자기가 자기한테 볼 게 없다고 여기는 자, 은혜만 바라보는 자들에게 이 천국의 비밀을 보이게 해주셨다. 보이게 해주셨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가 오늘 마지막인데 병원, 선한목자 병원이 한 일이 뭔지 보이세요? 하나도 안 보이죠? 선한목자 병원이 뭐 했지? 그런 건 안 보이죠? 병원장님 뭐 했지? 예? 병원이, 병원이 뭘 하고 있는 거지? 재단이 뭘 하고 있는 거지? 이건 아예 안 보여. 맨날, 으이씨, 난 맨날 하고 막 열심히 했고 했는데 이게밖에 안 되고 맨날 집밖에 안 보이는 거야, 집밖에. 병원이 한 일은 뭔지를 모르고 자기, 자기가 한 것만 보이니까 맨날 입술 툭 튀어나오기도 하고 불만이 생기는 거죠. 예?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가장 어린아이를 닮아 있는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환자들입니다.
환자들은, 환자들은 여기 누워 계시면 다 애, 애기, 애기가 되잖아요. 이, 이 애기들, 애기분들은 뭐만 봐요? 자기가 한 일이 없잖아요. 자기 할 일이 없잖아. 그러니까 누구만 봐? 간호사가 내게 뭘 해주고 있는가? <laughs> 의사 선생님이 나한테 뭘 해주고 있는가? 은혜만 바라보는 어린아이의 눈으로 바뀌는. 그래서 여기 입원하셨다가 가시는 분들이 은혜 받고, 예, 거듭나서 나가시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왜? 어린아이 상태로 가버렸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그 마음을 배우셔야 돼요. 이거 우리 두 가지로 생각해야 돼요. 환자들은 지금 우리 병원에 들어오면 어린아이의 눈이 되었다. 그러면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을 다 보고 있을 것이다. 그때 내가 하는 일들이 그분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손길로 갈 때 그분들은 천국을 경험할 것입니다. 또 하나 나한테 적용하면 내 성과와 성취만 바라보고 그것만 집착하는 눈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해주셨는가. 이천이십오 년도 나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끊임없이 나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 가족 건강하게 해주시고 힘든 일 있어도 이겨낼 수 있게끔 도와주시고 지금까지 모든 살아있는 순간이 하나님의 내게 베푸신 은혜, 그 은혜를 바라볼 줄 아는 눈이 뜨이게 되면 여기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어떻게 된다 그럽니까? 이 비밀을, 이 천국의 비밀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에게는 감추셨대요. 그들은 못 봐요. 자기 것만 보느냐고. 근데 하나님의 은혜를 볼 줄 아는 눈을 가진 자들에게 그 천국의 비밀의 계시가 보이게 된다 이거예요. 은혜를 보는 눈을 가지시고 이천이십오 년도를 은혜롭게 은혜를 고백하면서 잘 마무리하십시오. 나는 감사할 게 없는데, 감사할 게 없기는 지금도 콧구멍으로 숨 쉬고 있으면서 지가 노력하지 않아도 심장이 뛰고 있잖아요. 근데 뭐 이렇게 불만이 많, 자기가 노력해서 심장이 뛰고 있나? 이미 은혜로 지금 모든 순간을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은혜가 없는 겁니까? 은혜를 볼 수 있는 눈이, 눈이 없는 겁니까? 은혜를 볼 수 있는 눈이 없는 거예요. 지혜롭고 슬기롭다고 여겨가지고. 그런 자각을 깨시고 은혜를 볼 줄 아는 눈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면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볼 줄 아는 눈을 보시고 그 은혜 속에서 정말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진리의 세계를 눈을 뜨게 하시는 그 은혜까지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가 없어서 은혜를 보지 못한 게 아니라 내가 지혜롭고 슬기로워서 내 성과, 내가 한 일밖에 보지 못해 하나님의 은혜를 보지 못했음을 고백하나이다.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이 아버지만 바라보는 자, 아버지의 은혜만 바라보는 눈을 뜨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십오 년도를 은혜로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이십육 년도에는 더 큰 하나님의 은혜의, 은혜의 손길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십오 년도 은혜롭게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 병원에 들어왔던 모든 환우들, 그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다 보게 하여 주시고 또 이십육 년도에 우리 병원에 찾아올 더 많은 수많은 환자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깊게 보고 체험하고 그 은혜를 우리의 모든 선생님들, 간호사님들, 우리 의사 선생님들, 우리 모든 직원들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체험하는 병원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